이거는 지민이 형 궁 안 써줄 것 같아서 그냥 초식에서 일단 미드 판테온이에요. 판테온이고 이 판은 근접이어서 도란검하고 지배 쪽 들었어요. 피해맛. 어, 뭐야 이건 또. 보통 근접 에이디 상대할 때는 도란검 들고 해도 괜찮아요. 자신 있으면 물론. 어차피 도란검하고 패시브만 활용 잘해도 계속 풀피 유지할 수 있어요. 대신 라인 밀 때 스킬 팍팍 쓰면 안 돼요. 조금씩. 아, 뭐, 아, 더블유 느낌 왜 이래?
퍼스트 블러드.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나 더블유, 아, 왜 이렇게 쓰냐.
당했습니다.
어쨌든 이득이긴 한데, 아, 진짜 바보짓 했다 방금. 이래서 근접 에이디 상대할 때는 부패로 하면 안 돼요. 방금 내가 실수 안 했으면은 나 살았거든. 패시브는 상대한테 맞고 써주는 게 중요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피해 맛하고 패시브 활용만 잘해도 계속 풀피 유지할 수 있거든. 그 다음에 도란검의 흡혈도 있고. 녹턴 다음에 카사딘, 그 다음에 루시안. 내가 잘하는 것들은. 그다음 맵을 보여줘야 편하겠다. 요럴 땐 미드 라인전 할 땐 되게 중요한 게 위쪽은 시야 없는데 아래쪽 없으면 사려야 되는 건 뭐 당연히 알겠지? 정글 위치 보이면 이제 이렇게 맞아도 괜찮아. 어차피 나는 풀도 금방 풀피 유지할 수 있어. 한번 긁어주고 이렇게 한번 해주고. 패시브 했을 때 무조건 여러 마리 긁어줘야 돼요. 보통 패시브가 피오비여서. 이거는 무조건 살아요. 왜냐? 판테 스킬을 막았기 때문에 못 잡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다음에 강화 이거 스택 다 찼을 때는 창 더블유로 막아주는 게 중요해요.
진짜 피해맛하고 도란검 들고 패시브 활용만 잘해도 계속 이런 식으로 풀피 유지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까운데? 어? 바위게가 있다고? 아, 제발. 어, 그렇지. 이제 티아멧 하나 사올게요. 확실히 녹턴으로 판테온 이기려면은 도란검 드는 게 좋다. 아, 근데 체력 포션 좀 아까운데, 이거. 지금 사기. 가볼까, 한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아쉬운데? 그 다음에 진짜 라인전 자신 있는 사람들은 집에 이 궁극의 사냥꾼 있죠. 요거 찍어도 괜찮아요. 이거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진짜 엄청 커. 태수 어서오고. 일단 집 가서 이제 탐식의 망치 하나 사올게요. 탐망 하나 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테는 저것만 빠지면 잡기 쉬워. 근데 뒤에 렉사이 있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곧 신경 좀 안 쓰고 싶다. 아, 때문에 자꾸 내 플레이도 안 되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개부잔데?
드락사를 살까? 아, 고민되네. 지금 불크를 사야 될지 아니면은 어떡하지? 아, 쿨감을 위해서. 아니다. 쿨감 따위 필요 없다. 한방딜이 중요해. 끝이 원딜이 애쉬 같은 거면 개꿀이지.
제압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잘 죽냐, 신들아. 아, 일단 오른 잡아서 빨리 이거 스택 쌓아야 되는데. 음, 룬 궁극의 사냥꾼 들었어요, 이 판은. 자신 있으면 궁사 들어도 상관없어. 영상 초반에 설명하긴 했는데 라인전 자신 있으면 이제 집에 들고 궁사 들어도 괜찮아요. 이게 진짜 실쿨로 못 잡는 경우가 많거든요, 녹턴 하다 보면은. 근데 이제 궁사로 그걸 보완해주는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같은 장면 진짜 여러 번 보는 것 같은데?
적을 처치.
이거는 지민이 형 궁 안 써줄 것 같아서 그냥 초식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이. 어, 이걸 살린다고? 애쉬 no spell인데, 와, 이거 못 잡으면 개오반데? 이제 판테오잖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형 저 이제 가야해서 마지막 좀 하고 갈게요.
아야, 피그야, 고마워, 돼지야.
이번 판 꼭 이겨주세요.
Thank you. 고맙다. 이겨야지, 오케이. 어, 얘네 게임 던지네. 이거 바론 어떻게 된다고. 이제 서렌 치겠지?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마무리.
야, 이건 무조건 뺏어야지. 정글을 잡아줬는데. 이건 너무 당연한 거라 칭찬할 필요가 없다. 아, 근데 돼지도 없는데 바론을 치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잘했다고 한마디 해주면 기사니까 마음속으로 해줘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칭찬해주면 들떠가지고 안 돼. 진짜 기다리지를 못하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 판 너무 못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남 잡아 소환사분.
좀 많이 아쉬워. 플레이가. 몇 점으로? 어, 십칠 점? 괜찮네, 십칠 점이면은. 나쁘지 않다. 딜 만 오천, 아, 나쁘다. 그래도 뭐 잘했다, 이 정도면.